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전도를 통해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담대히 전하게 하소서. 복음을 몰라 참 기쁨을 잃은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인생의 주인을 몰라 헛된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전하게 하소서. 고된 인생 속 몸과 마음이 지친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교회 공동체를 전하게 하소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과 복음적 삶을 마주하는 모든 사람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